안녕하세요. 유튜버 유지호입니다. 오늘은 친구 소개를 할 건데요. 나와라!
안녕하세요. 저는 배현우예요.
이 친구랑 유튜버를 할 겁니다.
네.
오늘은 무슨 유튜버를 할 거냐면요. 이 친구랑 눈을 모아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찍어보죠. 자, 밑으로 가세요. 자, 지금 배현우 씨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슈.
자, 배현우 씨가 얼음 깨는 모습 보여주세요. 자, 지금 배현우 씨가 얼음을 깨고 있습니다. 아주 신기한 얼음이죠. 아주 신기한 얼음입니다. 여러분들이 봤듯이 아주 신기한 얼음을 깨고 있습니다. 손으로 녹이고 있습니다.
안 깨져!
지금 배현우 씨가 짜증났는데 왜 짜증난 겁니까?
아니, 얼음이 너무 안 깨져요.
그렇군요. 다시 깨보세요.
아니!
다시 안 깨지는군요. 다시.
왜 자꾸 다시 하래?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아니요. 다른 걸로 해야죠, 이제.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배현우 씨가.